찬원님 생애 첫 해외여행지 대만. 그때 방문했던 곳 핑시 천등축제.
막 등 날리고, 등 날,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등 날리고, 우와!
아이고, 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찬원이가 갔다.
조심스럽게 꺼내보는 그때의 추억.
기억나요?
내가 있잖아요. 저기서 뭐를 썼냐면 제가 뭐를 썼는지 아직도 기억이 나요. 제가
미스터트롯 출연 직전에 방문했던 대만에서 빌었던 소원. 방송되는 예선에만 진출하게 해주세요.
미스터 트롯 출연 직전이었어요. 그래서 미스터 트롯 본선에만 진출하게 해주.
어머.
다시 떠올리니 울컥하는 그 순간.
우리도 가자.
저 때 너무, 근데 진짜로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은데.
어머, 기억이 나는구나, 그때 당시.
아이고.
아니,
간절하게 바라고 또 바랐던 꿈을 향한 마지막 도전.
왜?
정말로 저 때 너무 간절했어가지고 진짜 간절했었어요.
응.
그러니까 내 마지막 가수의 꿈을 도전하는
핑시에서 천등을 날리며 했던 찬또의 기도.
저기에다가 정말 미스터 트롯 본선이 아니고 그 예선, 제작진 예선을 통과해서 첫 방송에만 나가게 해달라.
첫 방송만이라도 나가게 해주세요.
그거를 썼었어요.
아유.
이루어졌어.
이루어졌네, 여기.
이루어졌어. 더 크게 이루어졌어요.
야, 여기 되게 영험하다.
간절했던 시간이 떠올라 눈물이 나는 찬원. 찬원아, 고생 많았어.
아, 갑자기 확 울컥해가지고.
천등과 함께 떠오른 찬또의 풍등.
어머나! 눈물 난다! 이게 뭐야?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천등으로 소원 빌고 첫 정규 앨범 타이틀곡 풍등 대성공.
빌고
네, 맞습니다.
소원 이루고
지금 첫 정규 앨범이 풍등이에요.
예, 와, 좀 소름 돋네요, 진짜.
천등.
다시 한번 가긴 가야 되겠다.
저긴 다시 한번 가긴 가야겠다. 대만 꼭 다시 가볼게요.
진짜 다시 한번 가고 싶다.
다시 한번 또 다른.
감사하다라고 한번 가야 돼.
네.
진짜로.